우리는 대교 써밋을 대표하는 써밋클럽 3기 멤버들이야.
지금부터 써밋클럽을 소개할게.
안녕! 우리는 써밋클럽 3기를 대표하는 유다연,
박채린,
장시원,
정재훈이야.
우리가 써밋클럽 3기가 되어 어떤 혜택을 받았는지 지금 바로 알려줄게.
써밋클럽 3기 스타트!
여기는 써밋클럽 3기 프로필 촬영장이야.
나는 이런 프로필 촬영이 처음이라 엄청 긴장했는데 너무 멋있게 잘 찍어주셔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어.
이날 써밋클럽 아이디 카드에 들어갈 이미지뿐 아니라 써밋클럽 포스터에 들어갈 이미지까지 촬영했는데 한 100장은 넘게 찍은 것 같지?
응, 진짜 써밋 모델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든 자리였던 것 같아. 점점 긴장이 풀리니까 자꾸만 장난스러운 표정이 나오더라고. 현장에 계신 스태프분들이 계속 응원해주니까 더 용기 내서 포즈를 취할 수 있었어.
사진 촬영 마지막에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가족 사진까지 찍어주셨어. 부모님도 너무 즐거워하셔서 이날 하루가 나에겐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됐어.
참! 각자 집에서 온라인으로 진행한 진로적성 검사 기억나지? 결과를 받고 나에 대해 자세하게 알게 되는 시간이었어.
내가 커서 되고 싶은 직업과 나의 적성이 잘 맞는지 알아볼 수 있어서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아.
오! 우리 대학 투어했던 날이야.
우리 모두가 좋은 대학을 가려는 목표가 있는 친구들이다 보니 서울대학교 대학 투어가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 다들 눈 초롱초롱한 것 봐.
대학 투어는 조별로 인원을 나눠 서울대 언니 오빠들에게 멘토링을 받았는데 난 이 시간이 정말 뜻깊었어.
공부 시간 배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었고, 가장 좋았던 건 공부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면 좋은지, 그리고 마음에 불안함이 생길 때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 좋은지 상세히 알려줘서 도움이 많이 됐어.
난 서울대 언니 오빠들의 대학 생활을 들으면서 나도 얼른 대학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더 열심히 공부해서 멋진 대학 생활을 즐기고 싶어.
우리 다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대학 투어 날이 다시 생각나. 다들 처음 만나서 낯설고 어색하게 시작했는데 대학 투어를 하면서 써밋클럽으로 하나가 되었어.
여기는 대학교 투어가 끝나고 관람한 뮤지컬 극장이야. 다들 뮤지컬 영웅 어떻게 봤어?
당연히 엄청 재밌게 봤지. 친구들과 함께 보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
써밋클럽에서 함께한 모든 시간은 학업에 대한 동기부여뿐 아니라 새롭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
써밋클럽 3기가 되어보니 그동안 열심히 공부한 내가 자랑스럽고 또 이렇게 나를 서포트해주는 써밋클럽이 있어서 든든한 시간이었어.
난 써밋 모델로서 주위 친구들도 나처럼 유익한 경험을 할 수 있게 써밋을 열심히 홍보할 거야.
나도 우리 함께한 추억들 잊지 말고 모두 각자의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써밋으로 열심히 공부하자.
자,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볼까? 써밋클럽 화이팅!